자녀와 대화할 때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자녀가 음식 남길 때 우리가 뭐라고 자주 이야기합니까? 아프리카에는, 북한에는 먹을 게 없어서 죽어가는 아이들이 수도 없는데 너는 감사한 줄 알아. 네, 이런 말 많이 하죠. 또 만족하지 못하는 자녀들한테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 없이 사는 불쌍한 애들도 많은데 너는 아빠 엄마 만나서 이렇게 사는 거 감사한 줄 알아. 집도 없이 사는 애들 많은데 이렇게 따뜻한 집안에서 지내는 거, 여름에 시원하게 지내는 거 감사한 줄 알아. 이런 말 많이 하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들에 대해 당연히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면요, 나밖에 모르는 철저한 이기주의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철저한 개인주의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게 되는 겁니다. 남과의 비교를 통해서 감사의 조건을 찾는 것 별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가 아니라 그냥 절대적으로 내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것이 마땅하지요. 그러니까 남들은 비교를 통해서 나의 우위를 인식하고 감사하게 만드는 그런 수단이 아니라 긍휼과 자비로 구제해야 하는 대상인 것이죠. 가난하고 약하고 딱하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나에게 상대적으로 더 많은 양식과 물질이 주어진 것은요, 가난한 자들에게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네 번째 간구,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우리의 양식을 주옵시고, 이 간구는요, 다른 이들에게 일용할 양식이 충분히 있는지 우리가 세밀하게 살피고 부족한 자들이 있으면 그들을 채워주라는 명령이 담겨 있는 주님의 가르침인 것이죠.